A 대 B 시작합니다. 따단. 어, 좋아. Good shot. 어, nice shot.
민재형 리바.
민정이 봐. 태영전 좋아요. 어, 십사 초 해주세요. 네.
어, 트래블.
야.
이거, 이거 어시를 줄까 말까요?
어.
그래요?
트래블이 아니었으면 주는 게 맞죠? 네. 안 불렸으니까, 안 불렸으니까.
바로 갈렸어 이 사람이.
어.
왜 이렇게 많이 그냥 뛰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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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롱스틸! 아, 너 nothing,
와우.
오, 야.
nothing! 아.
야, 야, 쟤 너무 잘한데? <laughs> 쟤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
요원이 왜, 왜 저래?
어.
아, 미드레인지 정확도를 미쳤어.
승호 형, 누구 이거, 누구 쳐다보죠?
승, 승, 패스 준 사람 털어봅니다.
네, 승호 형. 아니, 뒤에서 제가 내 거다 했는데.
그러니까요.
팔이 길어.
약간 자기의 키를 깨달은 것 같아. 아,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는 뭔가를 안 거, 알겠는 거야. 오케이, 이소영.
사운드 셔츠 용 스틸.
아니, 우리도 이제 화이트 응원해야 되는데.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진짜 무섭다, 무서워.
아니, 어제 우리 집에 갔는데 그러더라고. 내일 나 존나 득점해야지 이러더라고.
<laughs>
본인이 존나 세 이제.
뭐 마음대로 돼? <laughs> 뭐 지가 하겠다 그러면 돼?
하겠다 주장. 난 주장은 했어, 주장은.
<laughs>
성과는 봐야지 주장은 했어.
야, 나도 엔비에이 가야겠다, 야.
터무니없는 주장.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와, 스틸!
아, 역시 승호.
승호 스틸, 승호 스틸. 와, 여기서?
와, 아하, 까비.
열심히 잘했다.
와, 길어.
와, 야. 아, 갈수록 더 막 까다로워진단 말이지.
야, 진짜 킹받냐다, 킹받냐.
득점! 박성호가 간다!
<laughs> 어서가 간다. 오, 야. 좋아, 좋아. 딸깍, 딸깍. <laughs> 딸깍, 딸깍.
야, 우리 딸깍 어디 갔어, 씨.
<laughs>
우리 딸깍이 없어.
나이스!
나이스.
룡투 성우. 박성호 감독님.
되게 빠르다.
야하.
그래서 약간 점프대 같은 거지.
<laughs> 좀.
실제로 어떤 성과를 했다기보다 공 쳤더니 바운스로 들어간 거야. 아, 너 파울.
와.
삼십 초 할게요.
승호 파울.
아, 손가락 아파. 하지 마.
손가락 아파.
파울 하나 올려주세요.
네.
원래 타임
오.
창준 투
와, 태영이 역시.
네, 이정형.
예. 태영이 매, 아, 좋아.
형이 미들이었어.
아, 자기 딱 존이 있어.
어, 존이.
어.
약간 근무.
와!
돈의 맛!
까비, 돈. <laughs> 까비.
탭, 탭으로 리바 치면은 탭 친 애가 리바야 아니면 받은 애가 리바야?
진영 실패. 근데 그게 그 엔비에이 스탯 보면은 이렇게 탭 친애가 어 리바를
리바 가져가지 않나? 마지막에 잡은 애도 리바 하나 주는 거 아니?
아, 참 마지막에 잡네.
아닌가? 어. 나 잘 모르겠네. 나는 탭친에 일단 리바 올라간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상규
오.
오, 이거 이죠.
현우, 현우가 소룡.
어, 오케이. 현우츠 수령.
상견 지금 물어봐서 카톡으로 답은 내가.
너무 집중해 이거.
너무 집중해. 판타지 보고 있어.
와우, 상준투.
와, 아.
아이고. 민재 리바.
이제 리바. 좀 쉬웠나? 좀 쉬웠어?
간다, 간다. 박성훈 간다.
<laughs> 어, 어, 타임.
타이마.
아, referee time이야?
오케이.
어.
일단 주원이 리바.
사이드 에스고? 오케이. 어.
괜찮대? 아, 소용이 안 뭐야?
뭐 박았어? 방금?
Referee time이야.
어.
오.
와. <laughs>
뭐야?
태영이 파울이래요. 태영이 파울.
파울이야?
네, 태영이 파울.
아하, 까비. 어. 아깝네.
야, 박빙인데 생각보다?
성우 리바 제일.
야, 박사우 쳐다봐.
성우.
박서우가 간다.
아.
야.
상준이 스킬.
창준투.
주한, 어어어어, 리버 싸움, 리버 싸움.
성공률 오십 퍼센트는 세긴.
오.
오!
야.
창준 파울. 팀 파울 세 개째.
진짜 여기도 딸깍이 있긴 하지. 딸깍 대결. <laughs> 딸깍 대결 시작이다.
좋아요.
누구의 딸깍이 더.
넣나? 까비.
현우 이점투 실패.
형은 역시 이, 이 시간에
아, 이거는 저기 진영이 형 턴오버.
장거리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오는 것도 체력이 빠져.
그래? 그거 일단은 오.
얘기한다 했다.
성우 이 점?
이럴 때는
그거 안 나올 거야. 영주야, 내가 찾아줄게. 어.
어.
어, 야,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어.
뭐야 이거는.
건전지가 없어서일 수도 있어. 어. 승호, 승호 투 현우.
오케이, 현우 이점 승호 실패했어.
승호.
멋이
승호야, 승호.
승호, 오케이, let's go.
어. 삼 점. 그치. 쏠 것 같더라.
승호 리바. 나이스. 아.
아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승호 투려.
아. 근데 아까도 우리가 참 공, 공이 잘 안 오더라, 우리한테.
근데 민성이 은근히 달라붙으면 잘
운이. 그지 않아? 아, 아,
집중 집중.
현우 형 스틸, 현우, 아!
아. 아.
승호 이 점 실패, 현우 형 스틸.
돌출 딸깍.
이게 체력이 좀 딸리는 것 같은데.
아, 그치, 그치. 일 쿼터 때는 얘네가 좀 몸이 올라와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점점. 오, 까비.
아, 용리. 승호가 간다!
어, 돌진.
간다!
나이스.
승호 투 현우.
오.
이거 자유투 효과음 같은 거 넣어주시고 딸깍? 그래가지고
효과.
딸깍이 했을 때 딸깍 소리 내줘야 돼.
약간 윈도우 그거.
어, 링 어.
어우, 까비.
어우,
아, 성우 리바 오케이.
성우리바. 달린다. 와. <laughs> 까비.
성우 이 점 실패.
오.
아, 나이스. 아이고, 체력이
와, 야. 아.
앤서니 에드워즈 아까.
오.
이거 파울 될것 같은데.
야.
어, 리바운드 득점. 아, 성주, 성주.
야, 성우 투 현우.
야, 이거 어시 본 사람.
성우, 성우, 성우 줬어. 성우 진짜 날로 먹는다, 어시스트. <laughs> 그는 오늘도, 그는 오늘도 날로 먹습니다.
이거 이거 그 얘기 해가지고 지금 지가 넣는 거야. 그 얘기 너무 해가지고
이거 영상 돌려볼 때마다 그 얘기만 해.
<laughs>
<laughs>
영상이 너무
여전히 날로 날로.
이것도 날려 먹나요?
어, 아, 민지 형 그렇게 놔둘 수 없었다. 어, 어, 성우 저지. <laughs> 오, 우와, 오른손으로 했어야지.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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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 <laughs>
아, 우리 화이팅 응원해야 돼 이거. 이거 동률이야. 동률 없어요 저희? 아, 승리 승리는 이거 동률이야.
나이스.
아, nice!
오, 야, 까비.
Nice bumping! 아,
근데 아까 이태영에서
야.
성호형 턴오버.
이태영에서 많이
진영 스틸. 그렇지.
많아 많아. 나이스. 아유,
아우, 아까비. 어.
체력이 지금.
아, 체력이 확실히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아니 일 쿼터밖에 했는데 시간 다 쓰는 거 좀 그러지 않냐? 일 쿼터는 좀 할만한데 이거는 시간을 다 써.
선우트 료.
일곱 끝.